산책을 좀 더 하고 저쪽에 사람 없는데 다시 찍어볼게요. 짜잔. 야, 가자. 먼저 뛰자. 뛰자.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래가지고 한참을 기다리다가 출발합니다. 강아지 먼저 앞에 강아지 먼저 가라 그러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 주변에 지나다녀도 관심 안 갖게 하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애기라서 돌로 돼 있는 데보다는 이렇게 데크 나무로 돼 있는 데가 좋죠? 일로 와? 이런 데가 좋죠. 왜냐면은 다른 데는 산책로가 막 이렇게 막 험난하거든요. 돌로 다 돼 있고 아직까지는 위험하잖아요. 산책을 해본 경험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찾아낸 곳이 바로 여기. 딱 좋더라고요. 너무 어렵지도 않고 바닥도 이렇게 맨질맨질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로 또 왔어요. 혼자서. 오늘 또 혼자 오는 거니까 힘든 데는 못 가고 저기 데크 끝쪽으로 가면은 쉴 수 있는 데 있거든요. 거기 앉아가지고 좀 물 좀 주고 저도 조금 쉬어야겠어요. 그리고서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귀엽죠? <laughs> 하나도 안 추워서 다행이다. 날씨가 너무 좋네. 더 추워지면은 산책하기 힘들 수 있으니까. 저 새 있다. 저 밑에 새가 있거든요. 비둘기인가 봐. 어이구, 어이구. 서로 보고 있어. 서로 보고 있어. 가자, 우리. 어잉, 무서워. 가자. 안 돼. 떨어진다. 너 일로 와. 여기 잠깐만 쉬자고. 여기 휴게 데크거든요. 도착했는데 아주 그냥 난리네. 안 와야겠어요. 여기 잠깐 쉬고 있거든요. 근데 저기 고양이 보이세요? 두 마리다. 보이시나요? 저기 두 마리예요. 저기도 있고 저기 밑으로 하나 봤어요. 오, 다행이다. 누가 밥을 챙겨주시네. 지금 저는 옷장 여기서 <laughs> 앉아서 보는데 안 무서워요. 오히려 다가왔어요.
너무 예쁘다. 사람들이 잘 챙겨주시나 보다, 밥을. 그쵸? 아구 예뻐. 오늘은 새로운 길로 왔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늘 주말이어서 사람이 많아서요. 좀 사람이 없는 쪽으로 왔더니 하산하는 길이네요. 그래도 여기서 잠깐 쉬고 있어요. 여기 앉아가지고 물도 먹이고 간식도 좀 더 먹이려고요. 고양이다. 고양이가 엄청 많네. 야옹이다, 야옹아, 일로와. 야옹아. 야옹아, 일로와. 야옹이가 있어요. 잠깐만, 너 잠깐만, 강아지 일로 가. 자, 이거 먹어. 일로 와. 강아지 때문에 무서운가? 아이고, 너 잠깐만. 여기 야옹이 밥을 어디다 줘야 돼? 아, 여기다 주자. 물통에다. 여기다 줄게요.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고양이 한번 줘볼게요. 여기다 둘 테니까 먹어. 한번 볼게요. 여기 멀리서 떨어져서. 일로와. 일로와, 여기 구경하자. 고양이 밥 먹는 거. 여기. 아이고. 조금 멀리 있어 볼게요, 제가. 강아지 때문에 그럴 수 있어. 왜 옆으로 앉아? 저쪽으로 주고 와볼까? 강아지 때문에 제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네, 봤으니까 먹을 것 같아. 여러분, 제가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 앞에 이런 하수구 같은 거 있죠? 점프하면 점프해요. 점프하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습을 좀 했거든요. 어떻게 점프해야 돼, 점프! 잘 안 나왔나? 다시. 어떻게 점프! 점프! 내려왔거든요. 아이고, 오트가 뛰어다녀가지고 힘들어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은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빠잉!